어? 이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어?
뭐야, 뭐해? 뭐 하는 거야?
울트라맨 아니야?
에이, 더러워. 너 밥 먹을 건데, 그걸로.
어? 궁예인가?
으아, 괴물이다!
오면 밤에 막 오니까 안 보, 밤새 보는 게.
괴물이네! 너가 안에 들어가서,
응, 궁예인가?
너가 안에 들어가서,
이서 입이 뭐야? 어, 앉으세요.
졸려서 이렇게.
침대인가?
아 졸려서 그러고 있는 거야? 또 잘 거야? 이거 어떻게 이서 스프 줘가는 거랑
할머니가 먹어야겠는데? 형 안 먹으면은?
밤이 먹을래.
식으면 먹을 거야?
아, 그렇구나. 수프 먹어, 수프. 빵도 올 거야. 빵도 올 거야.
너무 막히니까 이것도 좀 먹어.
이거 봐봐.
이제 이 상태로 먹어봐.
이게 아마 희한하네, 네가.
어때?
빵을 여기 썰어놓은 거, 에이, 썰어놓은 거
식었어?
아, 그걸로 먹고 싶대요.
있잖아. 이걸로?
예.
아.
아마 되게 장발장 같아. 암, 냠냠냠.
어쩌 먹어.
암냠냠냠.
좀 먹어. 야, 야.
준비하겠습니다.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치즈는 사이드로 저희가 이렇게 녹여서 준비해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그러면 이 컵을 좀 하나 주실래요?
아, 네. 텀블러 요거 컵 하나 준비해드릴게요.
예. 아, 호정아, 이거 약국 먹어라.
네.
네.
드셔 드셔. 이거 새우는 여기 찍어 먹는 게 맛있고.
자, 아니, 빵만 먹어. 아유.
그 연기가 팔팔 나지.
뭐든지 막 먹으면
아,
사람을 완성했어. 할머니랑 오빠 찍은
아기 펭귄.
난 이거 빼기 못할 거야.
아기. 아기 펭귄이다, 아기 펭귄.
와 귀여워. 귀여워.
뿅.
어, 여기 눈사람 눈을 만들어야지.
뿅.
봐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눈.
너무 귀여워.